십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어, 신약성경 백이십육 페이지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아, 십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호색, 불의, 간음하는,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coughs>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coughs> 오늘 드러나지 않는 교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교만이란 죄, 교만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쉽게 알아차릴 수 없습니다. 쉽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만큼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어, 성지순례를 다녀오기 힘들게 됐지만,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감사하게도 이제 성지순례를 갈 일이 있어서 터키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시장을, 그랜드 바자르라고 하나요? <clears throat> 시장을 갔더니 터키 국기가 그려져 있는 티가 있는 거예요. 아주 멋있는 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굉장히 크더라고요. 저는 이제 큰 걸 사야 돼요, 무조건. 다 작기 때문에. 근데 외국에 가니까 큰 사이즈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터키 국기가 그려져 있는 티를 하나 샀습니다. 편하고 얇고 참 좋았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 그 티에 터키 국기가 그려져 있는 거예요. 터키 국기. 이 터키 국기가 아실지 모르겠는데 초승달하고 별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슬람, 이슬람교, 어, 무슬림의 상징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당시에 사역하고 전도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도사가 입고 다니기에는 이게 좀 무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그래서 샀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서 집에서 입거나 또 어디 갈 때 안에서, 안에다 이렇게 입었어요. 그러면 모를 줄 알았어요. 야, 그럼 내가 입고 다녀도 되겠지. 이렇게 <coughs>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 새벽 예배에 가서 본당 이제 새벽 예배 드리려고 탁 가서 앉았는데 문득 제 옷을 봤더니 뭐가 있어요? 그 이슬람의 상징 터키 국기가 <laughs> 그려져 있는 옷을 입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잠결에 잠결에 그 티를 입고 간 거였습니다. 순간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새벽 예배 드리는데 이슬람교의 그 상징 티를 입고 간 거예요. 어, 굉장히 난처하고 곤란스럽더라고요. 물론 이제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고 뭐 누가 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새벽이라. 근데 저 혼자 그 자리에 앉아 있는데 마치 제가 막 발가벗겨진 그런 기분이 어, 들었던 것을 제가 경험이 있었습니다. 죄가 참 그런 것 같아요. 죄가. 먼저 죄가요, 남에 잘 보이는 죄가 있어요. 남에게 잘 드러나는 죄. 사실 이런 죄의 모습들은요, 금방 드러나서 고치기도 좋아요. 고치고 회개하기도 쉬운 게 이런 남에게 잘 보이는 죄들, 드러나는 죄들입니다. 반면에 남에게는 잘 안 보여요. 남에게는 잘 안 보이는데 나는 알고 있는 죄들이 있습니다. 마치 제가 이제 그 이슬람 티를 옷 안에다 입었던 것처럼 남은 잘 모르지만 나는 야, 내가 이 안에 이슬람 티 입고 다니는데, 물론 그게 막 그렇게 큰 죄는 아니지만 좀 이제 그렇잖아요. 어. 어, 남은 잘 모르는데 나는 알고 있는 꺼림직하고 그런 죄들 있습니다. 이런 죄들도 사실 양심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부딪히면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죄는 뭔지 아십니까? 나도 모르고 남도 잘 모르는, 내가 모르는 그 죄, 하나님만 아시는 그 죄, 그 죄가 무서운 죄라는 거예요. 이런 죄들은요, 돌이키기도 힘들고 회개할 수도 없고 발견하지도 못하고 계속 그렇게 죄의 모습을 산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교만이라는 죄가 그러한 죄입니다. 교만의 유혹은 눈에 잘 띄지도 않고 잘 알아채기도 힘이 듭니다. 교만한 사람은 그냥 자기가 옳다고 믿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것입니다.
너무나 쉽게 우리는 이 교만이란 죄에 넘어지지만 조심하는 사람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교만이라는 죄를 조심하시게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잠언에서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가장 쉽게 넘어뜨리고 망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알아차릴 수 없고 드러나지 않는 이 죄. 그렇지만 우리를 패망과 넘어짐으로 이끄는 이 교만에 대해서 늘 조심하시고 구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교만입니까? 오늘 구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믿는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를, 자기를 의롭다고 믿는 것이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이 교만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내 방법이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판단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게 왜 문제냐? 왜 문제입니까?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 누구한테 물어보지 않느냐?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는다. 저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께 묻지 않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결정하는 것, 그게 교만이라는 거예요. 잠언 십육 장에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누구에게 맡기라고요? 여호와께 맡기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 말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데 자기 원칙대로 살아가는 것이 교만이라는 거예요. 제가 그저께인가 운동하러 나갔는데 어, 좀 잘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이 대 이 복식이니까 경기를 하게 됐는데 저는 당연히 이제 어렵, 어렵거나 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 경기 결과 의외로 제가 이제 저희 팀이 이기게 된 거예요. 이기게. 왜 실력 차이가 있는데 이기게 됐나 생각해 봤더니 둘 다 잘하는 사람, 둘 다 잘하는 사람. 저희 팀은 저는 이제 잘 못하고 제 파트너가 잘하는 사람이었고 그 팀은 둘 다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둘 다 잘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둘이 서로 의견이 안 맞는 거예요. 둘 다 구력이 상당하니까요. 제가 테니스를 치거든요. 구력이 상당하니까 그동안 자기가 경험한 각자의 경기의 운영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긴다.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그 방법을 주장하는 거예요. 야, 이렇게 해야 돼. 어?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이기는 거야. 둘이 막 그러다 보니까 팀워크가 무너진 거예요. 팀워크. 아, 그래서 저희가 객관적인 평가로는 못하는 팀이었는데 이기게 되었다. 가만히 보니까요, 잘하는 사람들은요, 자기 주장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 그 방법으로 이겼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경험이 그동안 자신의 삶을 잘 이끌었고 그 삶이 옳다고 믿기 때문에 그 방법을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잘하는 사람일수록 그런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잘 되고요, 우리의 방법으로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쭤보고 기도하고 매달리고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는 것을 잊어버린다는 거지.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보다 내가 먼저 나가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의 교만은 자기를 의롭다고 믿는 것이었습니다. 종교적으로 흠이 없고 경건한 삶을 유지하는 자기 자신이 자랑스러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 모든 일이 형통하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 엎드려 내가 과연 지금 잘하고 있는지, 내 방법이 지금 옳은 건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물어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오늘 우리의 교만은요, 우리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내 방법이 맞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가 교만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넘어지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겸손하게 늘 모든 일 전에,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누구한테 맡깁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교만은 뭐냐? 다른 이들을 멸시하는 자들, 이 교만이라. 왜 다른 이들을 멸시합니까? 그것은요, 그동안 내가 쌓아올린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잊어버릴 때, 이때 다른 이들을 멸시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 교만이 찾아옵니다. 오늘 바리새인의 주어는, 기도의 주어는 자기예요. 나는 다른 이들과 같지 않고 나는 금식하고 십일조 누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했기 때문에 다른 이들을 멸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셨으면 다른 이들을 멸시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이 하셨다고 믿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는 사람들은요, 결코 다른 이들을 멸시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다른 이들을 멸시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요즘에 뉴스를 보니까 충격적인 뉴스를 하나 봤어요. 요즘 이제 전세 대란에 막 부동산 값 때문에 난리잖아요. 근데 뉴스에 보니까 생후 사 개월 된 아기가 자기의 예금으로 구억 칠천만 원짜리 집을 샀다는. 제가 그, 그 뉴스를 보면서 충격을 받았어요. 야, 쟤는 사 개월 동안 얼마나 열심히 돈을 벌었길래 구억 칠천만 원을 모아서 참 힘들게 일했겠구나. 막 가슴이 아프고 그런 게 아니라, 야, 어떻게 생후 사 개월짜리 아이가 집을 샀을까? 제가 그 아이가 대견했겠습니까? 야, 너 참 열심히 일했다. 이렇게 대견했겠습니까? 아, 그렇지 않았겠죠. 너무 좀 부럽긴 했습니다. 왜 부럽습니까? 그 아이가 열심히 일해서 부러운 게 아니에요. 열심히 일할 수가 없는 나이잖아요, 사 개월. 왜 부러웠어요? 부모를 잘 만난 걸 좀 부러워했습니다. 물론 저도 이제 너무 훌륭한 부모님을 만나 어, 세상의 재산보다는 훨씬 중요한 신앙의 유산을 물려받았지만 조금 부럽긴 했어요. 아, 좀 재산이 좀 많으면 좋을 텐데 이런 생각 다들 하지 않으십니까? 근데 만약에 그 아이가 말을 할 수 있다면, 사 개월짜리가 말을 할 수 있다, 말을 할 수 있는데 저한테 그 아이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야, 이 목사, 아, 이 목사님. 아니, 그동안 뭐하고 살았길래 나는 사 개월, 사 개월밖에 안 살았지만 구억 칠천만 원짜리 집을 샀는데, 아니, 이 목사님은 어떻게 사십 년 넘게 살면서 여태 집 한 채 그렇게 장만할 수 없습니까? 만약에 사 개월짜리 아이가 말을 할 수 있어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한다면 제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속으로. 겉으로 얘기해도 되죠. 야, 아마 너가 부모 잘 만나서 잘 된 거지 너가 열심히 일해서 잘 된 거냐? 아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그 삶은 하나님의 은혜의 길로 이끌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삶은 하나님이 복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화목하고 복된 길을 걸으며 때때로 필요가 채워지는 것은 누구의 은혜입니까? 내가 잘해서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지키신 거예요. 즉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내가 내 삶을 자랑하고 내 모습을 자랑한다는 것은요, 마치 사 개월짜리 아이가 나 그동안 열심히 해서 구억 칠천만 원짜리 집을 샀다고 자랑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즉 다른 이들에게 자랑할 것이 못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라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즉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 교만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에게 그 하나님의 역사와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신 것을 잊지 말라고 계속 이야기하셔요. 이야기하셔요. 잊지 말아라. 잊지 말아라. 근데 이스라엘은 잊었어요. 사사기에 보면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타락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어, 하나님이 징계하셔요. 그럼 이스라엘 회개해요. 그러면 하나님 다시 구원하셔요. 근데 다시 이스라엘이 그걸 잊어요. 또 타락합니다. 그러니까 사사기의 역사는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타락했다, 징계받았다, 회개했다, 다시 복받았다, 타락했다. 계속 쳇바퀴처럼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삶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넘어지는 삶은요, 교만으로 하나님 앞에 징계받는 삶은요, 성장이 없다는 거예요. 성장. 늘 하나님의 은혜를 갖고 새기고 그렇게 살아갈 때 점점 깊은 그 은혜의 단계로 나가야 되는데, 순간순간 우리가 잊을 때마다, 교만하여 넘어질 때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을 때 다른 이들을 멸시하게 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 내 신앙은 다시 예전에 부족한 그런 모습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에게 주신 것이 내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깨닫고 다른 이들을 향하여 정말 어, 긍휼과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뭐가 교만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 교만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헤롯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어, 사도행전에 보면 헤롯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 헤롯이 외교적인 그런 성과를 냅니다. 굉장히 외교적으로 큰 성과를 냈어요. 그러자 백성들이 헤롯을 칭송합니다. 야, 신의 소리 같다. 막 그렇게 칭찬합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거기에 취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죽게 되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일이 누구의 역사로 일어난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역사로 일어난 일이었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 그게 교만이라요. 하나님은요, 사람이 하나님이 받아야 될 영광을 가로채는 것. 이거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사단이 하는 일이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이 받아야 될 영광을 자기가 받으려고 하는 것. 그게 바로 사단의 타락의 원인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것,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것, 이게 교만의 모습인데 이것을 주의해야 된다는 것. 이 바리새인의 문제는 뭐였냐? 오늘 바리새인의 문제를 보면 이 바리새인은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가 높아지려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주 교묘해요. 누구도 알아차릴 수 없게, 눈치채기 어렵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를 높이고 거룩한 사람을 만들었어요. 난 금식도 하고, 난 십일조도 하고, 경건하고, 저기 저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큰 소리로 많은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척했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사실은 누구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기 위하여 그렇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높아지려는 것, 이것을 주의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죄짓지 않고 신실한 모습으로 교회 안에서 인정받기를 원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이만큼 신앙생활 합니다. 나는 이렇게 경건합니다. 나는 이렇게 하나님 찾습니다. 그게 왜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거예요? 하나님만 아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안에는, 우리 안에는 누구보다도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이 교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잘 몰라요. 드러나지 않아요. 자기 자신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자신을 높이려는 이 교만의 모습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면 내가 뭐 나아집니까? 사실 우리는 절대 거룩하지 않습니다. 거룩해질 수가 없는 인간입니다. 죄인입니다. 구원받았는데 늘 넘어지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옷 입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사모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나 자신을 높이는 일을 버려두고, 나 자신을 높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이 나 신앙생활 잘한다, 목회 잘한다 칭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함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중요함을 깨달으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만으로 인한 심각한 문제들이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교만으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넘어지고 내가 옳다고 다투고 교만이 죄인지도 어, 모르고 서로 정죄하고 비판하기를 어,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교만이라는 죄, 더 엄밀한 잣대로 판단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되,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장의 높은 자리와 잔치 윗자리에 원하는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 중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교만한 자들에게 더욱더 엄격한 심판의 잣대를, 잣대로 보응하시겠다고 경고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교만을 위해서, 교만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결혼하고, 그렇죠. 처음으로 결혼했죠. 네. 처음으로 결혼하고 이제 강화에 목회에 갔습니다. 근데 처음에 가니까 너무 풍족한 거예요. 너무 편한 거예요. 창피하지만 제 아내에게, 제가 사모에게 입버릇처럼 그랬어요. 여보, 뭐 신나는 일 없어? 재밌는 일 없어? 그랬어요. 이 도시에만 있다가 강화로 가니까 좀 심심하고 할 게 없었어요. 시간도 많았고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시간이 많으면 하나님을 더 찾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시간이 많으니까 편하니까 하나님을 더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더 찾지 않고 내 방식대로 살고 내가 잘난 줄 알고 내가 거룩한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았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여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으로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철저하게 사십 년 동안 광야의 훈련과 고난을 지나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 능력으로 함께 하셨는데 금방 그 은혜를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잊어버릴 때, 교만할 때 그들은 넘어지고 패역합니다. 이 교만이라는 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 본문의 이 세리의 기도처럼 감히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 기도 안에는 하나님의 위로가 위로를 사모하고 은혜의 갱신이 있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교만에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얼마나 잘났습니까? 얼마나 많은 업적을 행하고 얼마나 많은 신앙의 방법들을 알고 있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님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시고 바리새인과 같이 내가 옳다고 다른 이들을 무시하고 하나님 대신 내가 영광을 받으려는 내 삶의 주인을 주인이라는 마음을 잊어 내려놓고 오늘 세리와 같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실 때에 오늘 우리는 이 드러나지 않는 교만의 죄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깊이 깨달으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느 순간 내가 했다고 생각하고 어느 순간 내 힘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교만을 이 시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이켜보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감사로 고백하게 하시고 다른 이들 앞에 더 겸손하고 지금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매 순간순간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함께 해달라고 간절하게 나아가는 세리와 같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모든 순간순간마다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